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베란다에서 풍성하고 짱짱하게 자란 다육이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예, 또 이웃님께서 또 보고 싶어하는 다육이도 있고, 또 아이들이 또 한 달 동안 또 더 예쁘게 자랐는지 또 그것도 한번 보고 아이들 하나씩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어, 제가 사 단 정리대 요 아이 예, 정리대 하나 드렸죠. 예, 아무래도 요 철망이 약하고, 그리고 또 내가 아이를 요렇게 놓고 할 때마다 이, 어, 닿이는 그 느낌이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어, 쿠팡에 또 망을 갖다가, 예, 짱짱한 망 있죠. 예, 망도 요렇게 잘 사야 윤기도 있고 또 안 부서지고 그렇답니다. 예, 그래서 또 쿠팡에 그 주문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또 망을 사서 요렇게, 예, 선반에 요렇게 다 요렇게 해 주었네요. 예, 요렇게 하니까, 예, 또 화분이나 요런 거 놓을 때 느낌이 괜찮아요. 예, 요거 깔기 전에는 느낌이 좀 안 좋았거든요. 예, 약하기도 약하고 그래서 요렇게, 예, 깔망을 깔았다는 걸 또 이웃님들한테 한번 또 보여드리네요. 예, 괜찮죠? 요렇게 까니까. 예, 요렇게 깔망을, 예, 어제 또 완성을 해서 요렇게 깔아주었네요. 예. 예, 그러면은 또 풍성하고 짱짱한 아이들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는 루비 앤 네크리스, 요거는 원종 엘레강스, 휴밀리스죠. 예, 요 아이 참 예쁩니다. 휴밀리스. 예, 자구들이 많이 나온 리틀 뷰티, 나나우크 미니, 수연, 핑클 루비, 홍영 에그린원이죠. 요 아이 항상 색감이 예쁘고 참, 어, 착한 아이인 것 같아요. 예, 맞죠? 웃자라지도 않고 요 아이 참 예쁘네요. 예, 모니메이크금도 물 한번 줬더니, 예, 짱짱해졌네요. 그리고 헤라, 헤라는, 예, 어, 두 번째 물주기 지금 기다리고 있죠. 예, 아직도 더 있어야 된답니다.
그리고 로게르시도 예, 영양제 한번 주고 물 주었더니 짱짱해졌네요. 예, 비치 후리대도 영양제 여섯 알 해주서 요렇게 어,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제가 보고 아이들 어, 물을 조금 자주 말라 하고, 예, 조금 어, 입장이 좀 많이 얇고 조금 그런 약하다 싶은 아이들 위주로 영양제를 어, 지금 챙겨주고 있답니다. 예, 얼마 전에 또 며칠 전에 챙겨주었는데 어, 또 빠뜨린 아이들 요렇게 더 챙겨주었네요. 예, 화리노사도 아주 많이 예뻐졌죠. 화리노사, 산타루이스, 성령, 베이비핑거, 라조야, 핑크베라, 누다, 러블리 로즈는 어, 뒤쪽 베란다에 요 영상을 찍고, 예, 베란다 뒤쪽 뒷베란다 햇빛을 받으러 예, 요 데리고 가야 된답니다. 예, 러블리 로즈 요 아이가 아주 웃자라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답니다. 예, 문스톤도 지금 굉장히 짱짱해졌네요. 예, 요즘 어, 봄철에 바람도 조금 많이 불고 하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짱짱해진 것 같아요. 예. 트램페 핑키도 많이 짱짱해졌죠. 퓨베센스도 풍성해졌고, 아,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께서 어, 높게 혼자 있는 아이 보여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높게 있는 아이가 요 용월이랑 그리고 요 처무엽변경, 예, 요 아이가 예, 높게 있는 아이죠. 예, 어, 두 개 중에 어떤 걸 말하시는지 모르는데 어, 처무엽변경 요 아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무엽변경 요 아이는 올 봄에 자구가 요 한 개 더 나올 것 같아요. 요쪽 한 개하고 요 뒤쪽에, 예, 요 보이시죠? 예, 요렇게 올, 올 봄에는 두 개가 예, 자구가 나올 것 같네요. 예, 요 아이가 예, 십일 년 된 아이죠. 예, 이 년 전 아주 무더웠을 때, 어, 목대, 어, 이상이 생겨서 예, 요렇게, 어, 줄기로 요렇게, 어, 적심해서 예, 모아 심게 한 아이죠. 예, 나름 예, 예쁘죠. 요 자구가 나와서, 어, 다행인 것 같아요. 맞죠?
천무역변경. 그리고 요 아이는 자보금 군생이죠. 예, 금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네요. 예, 높게 있는 아이가 예, 요 아이랑 그리고 용월 요 아이죠. 예, 두 개 중에 예, 어느 거 보고 하, 그러시는지 예, 일단 두 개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월, 예, 물도 살짝 들고 예쁘죠. 어, 조금 어, 물 말라 보이죠. 예, 조금 있다가 물을 한번 줘야 되겠네요. 용월, 흑사. 아, 우리 이웃님께서 흑사가 어, 닮긴 닮았는데 흑사가 인, 맞는지 모르겠다고 댓글 주셨는데, 흑사는 요렇게 어, 무늬가 초콜릿색으로 이렇게 빗살 무늬처럼 요렇게 쪽쪽쪽 요렇게 어, 줄 쳐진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돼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요 아이는 십일 년 된 아이죠. 또 묵은 아이라서 요렇고, 또 어린 아이들은 또 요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답니다. 예, 요렇게, 예, 어, 색상도 조금 요렇게 아닐 수도 있고, 예, 조금 짱짱하게 다져야 요런 무늬와 예, 색감이 나타나겠죠. 예, 흑사. 파피스 로즈 철화는 분갈이 해주고 많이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야 또 올여름을 잘 나기 때문에 예, 지금 아주 예, 생생하답니다. 파피스 로즈 철화. 아, 그리고 문가드니스 철화가 요쪽에 햇빛이 예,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봄, 예, 사월 들어서서부터 여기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요 문가드니스 철화가 또 용트림을 또 하네요. 맞죠? 예. 어, 사월 전에 햇빛 들어오기 전에는 요 아이가 어, 조금 얼음땡하고 있었거든요. 예, 지금 조금 예, 더 꾸불꾸불해지려고 예, 수형이 예, 그렇게 예, 잡히고 있네요. 멘도사도 예, 영양제 주고 예, 했더니 더 통통해졌죠. 예, 아무래도 베란다 안에서라도 어, 햇빛이 어, 조금 적은 그런 걸 감안해서 영양제를 적당하게 챙겨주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영양제를 또, 어, 욕심에 또 잘 많이 먹이고 싶어서 과하게 주시면은 또, 어, 탈이 나죠. 예, 그래서 항상 적당하게 예, 한 다섯 알 요런, 요 정도 주면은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큰 화분에는 한 여섯, 일곱 알, 또 뭐 얼굴수 많고 그런 거에 따라서 예, 그 알갱이를 적당하게 주면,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멘도사.
예, 창군생도 예, 물 한번 줬더니 짱짱하게 잘 있네요. 예, 제가 요 아이 성향을 보니까 요 아이는 굉장히 아주 말려서 어, 물 한번 줘야 되겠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어, 저면 관수 해주니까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예, 저면 관수 안 해줘도 굉장히 물 한번 주면 짱짱해지니까 예, 이제는 요 아이 요렇게 키우면 되겠죠. 예, 풍성해졌네요. 그리고 네, 요 춘맹금도 예, 어, 금무늬가 조금 나면서 예, 옆에 또 줄기 삽목에서 심어주니까 좀 풍성해졌죠. 아, 그리고 방울복랑도 요 아이가 작년 여름에 잎장이 아주 예, 많이 떨어져서 앙상했던 아이죠. 예, 요렇게 자구들도 많이 요렇게 풍성해졌답니다. 예, 가임낭 시집가는 처녀도 많이 풍성해졌네요. 예, 프릴, 예, 요 아이 물 주었더니 예, 짱짱해졌네요. 시트리나, 소인제금, 축전이 지금 저렇게 어, 탈피하려고 예, 뾰족이 예, 얼굴을 내밀고 있죠. 예, 원래는 밑두가 나올지 예, 예쁘죠. 작년에는 요 일 두에서 삼 두, 사 두가 이렇게 나왔답니다. 예, 밑두가 나올지 다 벌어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네요. 라오이가 예, 많이 건강해졌어요. 예, 요 아이가 작년 가을 분갈이하고 조금 뿌리 활착을 좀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지금은 완전 자리 잡은 것 같네요. 퓨베센스, 아우렌시스, 수가 굉장히 힘이 있어졌어요. 예, 봄에 물 한번 흠뻑 줬더니 예, 이제 화분이 넘치려고 그러네요. 예, 요렇게 베란다에서도 어, 분갈이 흙과 햇빛과 바람에 신경 써주면은 요렇게 얼마든지 짱짱하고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답니다. 룬데리도 예, 잘 있죠. 요 아이도 아직 두 번째 물주기는 아직 안 하고 있답니다. 옵투샤도 저 수와 같이 물을 한번 흠뻑 줬더니, 아, 요 아이는 알갱이 영양제 한 다섯 알 요렇게 이 가장자리 쪽으로 요렇게 쭉 돌아가면서 어, 넣어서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짱짱해졌죠. 발레리나, 방울복랑금들도 많이 컸죠. 예.
요 아이들도 예, 영양제 주었답니다. 많이 컸네요. 벤바디스, 예, 요 아이 짱짱하죠. 예, 솔방울처럼 오므리고 있네요. 샐러드볼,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를 어, 작년 가을에 영양제 주었거든요. 어, 요번 물주기 할 때 알갱이 영양제 한 네 알, 예, 너무 많이 말고 한 네 알 정도 이렇게 넣어서 물 한번 줄까 합니다. 예, 버클리금, 아, 아르제도 예쁘네요. 맞죠? 아르제, 소인제, 소인제도 예쁘죠? 예, 휘성도 대품이죠. 예, 십일 년 된 휘성. 예, 그래도 제 눈에는 예쁘네요. 예, 조금, 예, 뭐 엉성하긴 해도, 예, 또 오랫동안 저하고 같이 있던 아이라, 예, 애착이 가죠. 예. 예, 선버스트 철화, 예, 아주, 예, 많이 큰 화분에 옮겨주고, 예, 많이 컸죠. 예, 예쁩니다. 에둘리스도 이제 자리 잡은 것 같네요. 예, 제가 요 아이 성향을 잘 몰라서 물주기를 한번 더 했던 관계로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어, 바람, 통풍, 조금 힘이 없는, 없는 듯 하면은, 예, 바람을 많이 세워주시면, 아, 많이 예뻐졌네요. 에둘리스. 예, 캉캉도, 예, 물 아끼는 중이고, 비올라 센스도, 예, 아, 비올라 센스도 영양제 좀 주었죠. 한 다섯, 여섯 알, 예, 물 한번 흠뻑 주었더니 힘이 있죠. 릴리패드도 예쁘고, 아앙무도, 예, 예쁘네요. 아앙무. 요 하이, 하, 요쪽에 화이트 그린이는 여기는 지금 햇빛이 완전 없어졌죠. 예, 그래서 물 주기는 더욱더 아끼셔야 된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정리대마다 아이들고 햇빛 들어오는 거 잘 감안하셔서, 어, 햇빛이 덜 들어오는 쪽은 물 주는 거를 아주, 예, 늦추어 주시면 된답니다. 예, 화이트 그린이 요 두 아이가, 어, 아무래도 햇빛이 좀 부족해서 저쪽 아이보다 분이 좀 덜 생겼죠.
여기는 창. 흑장미가 조금 웃자란 요, 예, 그늘에 있는 요 햇빛이 없는 관계로, 그래서 요 아이하고 저쪽 러블리 로즈하고 원종 엘레강스하고 예, 저 뒤쪽 베란다의 햇빛 쪽에 어, 의료 건조기 위에서 예, 오후 햇빛을 예, 어, 받으려고 예, 저쪽 뒤쪽으로 옮겨주고 있답니다. 예, 메비나금도 많이 짱짱해졌죠. 예, 마디바는 예, 여전히 예쁩니다. 예, 아메치스 요 아이도 예, 어, 잎장이 말랑말랑하길래 물 한번 주었네요. 큐피트도 예, 물 주었고, 예, 스노우바니, 아, 예쁩니다. 색감이. 예, 스노우바니. 아, 개마옥도 아, 잘 자라고 있네요. 아, 개마옥 예, 조금 예, 멋스럽네요. 예, 개마옥. 블루빈스 예, 예쁘네요. 아미산도 짱짱하고, 어제 물 흠뻑 준 메비나도 잘 있네요. 예, 오베사도 예, 물 한번 흠뻑 주었답니다. 예, 파랑새는 예, 물을 아끼고 있죠. 아, 요 액티폼 보세요. 예, 요렇게 제가 어, 색깔이 변한다고 했죠. 예, 작년 봄에도 요렇게 되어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제 한번 겪어봤으니까 예, 요 아이가 지금 탈피 중이랍니다. 예, 요렇게 색깔이 변한 저, 어, 껍질이 다 이제 말라서 벗겨지면은 일 두에서 이 두가 될 수도 있고 또 일 두 그대로 올라올 수도 있고 그렇답니다. 예, 액티폼이 지금 탈피 중이죠. 차오바니에는 아직 탈피를 안 하네요. 빌루붐 요 아이는 지금 예, 임신 중이네요. 볼록하죠. 예, 작년에 봄에 사 두에서 이렇게 팔 두가 되었죠. 예, 올해는 또 더 분지하면은 얼굴수가 또 더 많아지겠죠. 요 아이는 탈피를 해서 예, 본전이네요. 예, 또 그대로 일 두씩 올라왔네요. 아메치스, 유접곡, 예, 샬롯, 아이보리, 예, 후레뉴, 후레뉴도 잘 있죠. 예, 옥연도 이렇게 잘 있고, 예, 요렇게 또 베란다 아이들 또 이웃님께서 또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또 풍성한 아이들 위주로 예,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예, 찍어 보았네요. 예, 아이들 다 잘 있죠? 야, 봄에 지금 바람이 많이 부니까 원래 바람이 우리 다육이한테 제일 좋죠. 예, 그래서 창문 열어서 아이들 어, 더 바람 많이 쐬어주시고 어, 그렇게 하면 아이들 훨씬 더 짱짱할 것 같아요. 네, 예쁘죠? 예. 이렇게 오늘 또, 어, 풍성하고 짱짱하게 예, 자란 다육이도 보여드리고 또 사 단 정리대 요렇게 또 깔끔하게 예, 망을 저렇게 올려서 하니까 훨씬 더 예, 어, 느낌도 좋고 괜찮네요. 네, 요렇게 또 오늘 영상을 찍어 보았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